자신감은 행동을 통해 만들어지는 무기입니다. 자신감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 얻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멈추라고 속삭일 때 자신감은 앞으로 나아가라고 명령합니다. 자신감은 행동이 있은 후에 따라오는 것이므로 먼저 행동해야 합니다. 두려움, 의심, 주저함은 인간의 본능이지만 자신감은 이런 것들보다 더 크게 서는 훈련입니다. 자신감은 주저함을 파괴하는 힘입니다. 주저함은 꿈을 죽이지만 결단력 있는 자신감은 리더를 만듭니다. 주저함은 당신의 운명을 죽일 수 있습니다. 주저함은 안전을 택하게 하지만 자신감은 당신이 위험을 무릅쓰고 도전하게 합니다. 자신감은 편안함이 아니라 위험의 용광로에서 단련됩니다. 자신감은 외부의 인정을 통해 얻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감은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당신을 인정해주거나 당신이 가치 있다고 선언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당신이 이미 그렇다고 결정하는 날 당신은 위험한 자신감을 키우기 시작합니다. 자신감은 외부로부터의 인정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존재하는 방식, 생각하는 방식, 살아가는 방식을 통해 존경을 명령하는 것입니다.